안녕하세요. 찬유티비 찬이입니다. 오늘은 혼자서 찍는 게 아니라
같이 사 찍을 건데, 이거는 양배추랑 이건 쌈장이랑 이건 시금치랑 이건 밥이랑 이건 고기입니다. 와! <laughs> 무가 너무 쏟아져가지고요.
고기를 고기 고기를 올리고
고기, 고기, 고기,
아, 그냥 앞에다 놓고.
쌈장, 여기
음, 음,
쌈 보이죠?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밥,
입맛이 너무 터지고 맛있어요.
밥,
음, 음,
맛있어요.
시금치입니다.
찬유티비 여러분들, 이걸 보면 이렇게 먹어봐요. 엄청 맛있어요. 밥, 밥이랑 고기를 먹어볼게요.
음,
시금치랑.
란이 아니고 랑이에요, 찬유씨.
네.
아직 아홉, 아홉 살인데 랑을 란이라고 한대요.
고기,
음.
쌈,
혹시 콧구멍 왜 이렇게 아프지? 쌈 싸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진짜 맛있어요.
예, 하고요. 쌈장을 하고요.
밥을 여기에다 올려볼까? 밥을 여기에다 올려볼까?
밥. 자,
밥을 쌈에다 여기에
올리고 시금치는 빠져야 돼요. 아우. 음?
고기 듬뿍 넣고 쌈장을 찍어요.
찬이 이렇게 하면 흘려, 그러니까.
아! 고기를 듬뿍 넣고 시금치, 시금치랑
상추 엄청 큰 거? 상추가 엄청 큰 거예요.
싸서 먹어볼까요? 아!
그러니까 고기를 긴 거를 한번
오빠, 그거 보여주지 마. 오빠 머리카락 여기. 아빠, 아이, 저리 가봐. 아이,
하고요. 붙이고 하고요. 시금치를 한 번에다 하고 밥도 올리면
조금 올려주세요.
잠시만 인사해.
아, 아쉽지만 집중해서 먹어야 하기 때문에 안녕!
아까워. 집중해서 먹을 때문에 아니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laughs>